공세리 씨, 우리 회사에서 무엇을 할 수 있나요?
네, 저는 맡은 일을 신속하고 빠르게 처리합니다.
그럼 임가희 씨는?
저는 회사를 위해 행복하고 화목하게 이끌어갈 수 있습니다. AIU 프로젝트를 진행해 볼게요. 이 프로젝트는 20대랑 30대한테 할 거고 노인들과 청년들 사이를 좋게 만들어주니까 우리 마케팅팀이 꼭 해야 할 것 같네요.
2030 세대를 대상으로 한 AIU 프로젝트는 지하철역과 백화점 전광판을 활용하여 상식 향상과 세대 간 소통 증진을 목표로 합니다.
아, 그러다니까. 공세리 지가 다 해먹으려고. 걔 처음 봤을 때부터 쎄하다 했어. 아니, 진짜 재수없다니까? 확 해고돼버렸으면 좋겠다. 아. 그니까 항상 지 멋대로야. 아니, 상사분도 맨날 나 일 안 시키고 동생만 시킨다니까? 아, 진짜 둘 다 너무 싫어. 그니까. 와, 맨날. 시리야, 오늘 날씨는?
네, 오늘 날씨는
그쪽한테 물어본 거 아닌데요?
임가희 씨, 잠깐 봅시다. 아, 아니다. 공세리 씨, 이거 좀 부탁해요.
네.
이거 한번 보고 수정해 주세요.
네.
30장 복사해 주세요.
네.
PPT로 만들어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아니, 이럴 거면 나를 왜 뽑았는데? 공세리만 데리고 일하던가!
시리야.
네, 무엇을 도와드릴까요?